그렇지, 이거지.
따뜻한 전기장판 틀어놓고 귤 까먹는.
진짜요?
아, 그래요? 고구마 안 먹어봤대 다들.
이거 꼭 편집하지 말고 올려주세요.
겨울 과일 중에 딸기 대 귤.
귤이요?
무조건 딸기요.
전 무조건 귤이요. 전 딸기를 별로 안 좋아해요.
저 딸기를 너무 좋아해요. 저는 대학교 때 시합 전에 맨날 딸기 500ml 먹고 시합 뛰었었어요. 진짜로.
딸기 간식류 되게 좋아하고 딸기 라떼 이런 거. 그냥 딸기는 뭔가 별로예요. 너무 새콤하다 할까?
군고구마 대 군밤.
저는 고구마요.
저도요.
호박고구마 대 밤고구마.
저 호박고구마요.
아, 저 호박고구마인데 뭔가 호박고구마 말하니까 밤고구마라 말하고 싶네요.
붕어빵 대 호빵.
저는 붕어빵이요.
아무래도 이게 감성값이라는 게 있으니까 붕어빵이 좀 더 있지 않을까요?
감성값이요?
편의점에 그 호빵 이거 돌아가는 그 기계 있잖아요. 거기서 보면 진짜 호빵 진짜 맛있어요.
그치, 근데 그 앞에 포장마차에서 이렇게 굽는 게 이거를 뛰어넘을 수 없죠.
근데 포장마차에서 맞아.
먹어요?
저 진짜 많이 먹어요.
진짜 앞에 웨이팅 5명 있는 것보다 성호 형이 웨이팅하고 있으면 진짜 큰일 난 거예요. 그 한 7판을 계속 구워야 되기 때문에.
그럼 팥붕 대 슈붕.
전 팥붕이요.
저는 사실 슈붕인 것 같긴 해요. 저는 이거 기분에 따라 달라서 5대5거든요.
슈붕 먹을 바에는 델리만주 먹는 게 낫지 않나.
와, 이거 꼭 편집하지 말고 올려주세요.
그치만 슈붕도 맛있죠.
<laughs>
딸기.
제 개인적으로는 귤이요. 딸기는 너무 맛있는 딸기 아니면은 좀 그렇더라고요. 군고구마요. 그것도 역시 달달하니까.
호박고구마 대 밤고구마.
호박고구마만 먹어봤는데
아, 밤고구마 안 드셔봤어요?
밤고구마가 그냥 일반 고구마예요?
호박고구마.
호박고구마죠.
붕어빵이랑 호빵.
붕어빵. 호빵은 그래도 좀 시중에 사서 먹을 수 있으니까. 근데 붕어빵은 뭐 밖에서 사 먹는 맛이 있잖아요. 일단 같이 먹는데 제일 먼저 먹는 건 떡볶이. 떡볶이를 먹으러 가는 거기 때문에. 저는 쌀떡이요. 쌀떡 중에서 가래떡. 떡볶이도 제가 해 먹어 보는데 해 먹을 때 무조건 가래떡으로 해 먹어요. 가래떡이 그냥 쫄깃쫄깃해서 저는 맛있어요.
과일 중에 딸기 대 귤.
딸기.
귤. 원래 겨울에는 귤 아니에요?
옛날에 손 노란질 때까지 까먹는다지 않았어요?
어, 맞아요.
그죠?
귤 엄청 많이 먹어요.
사실 둘 다 안 좋아가지고 멜론이랑 수박인데, 아,
안 좋아하시는데. 아, 여름 과일. 고구마 대 군밤.
군고구마.
나도 고구마.
호박고구마 대 밤고구마.
그게 뭐야?
아, 그게 좀 딱딱한 고구마랑 그러면 그 호박고구마.
나 말라 말라. 아, 붕어빵,
붕어빵 대 호빵.
붕어빵, 저도 붕어빵.
팥붕 대 슈붕.
저 파.
팥붕어빵. 크림보다 팥이 맛있으니까.
목걸이 아니 머리.
저도 뭐,
그 머리 부분에 파 가장 많잖아.
회.
간식이야 그거?
어.
나 해.
간식이에요?
겨울에 회 많이 먹으니까 간식으로 많이 먹자.
아, 그거 석화.
아, 오. 포카라고 알다니.
귤 진짜 좋아해.
그 중에 딸기 대 귤.
귤 좋아해요. 어릴 때부터 귤 좋아했어요. 까먹기 귀찮아서 안 먹지 엄청 좋아해요.
군고구마 대 군밤.
밤, 군밤. 저 밤 엄청 좋아해요. 저 맛밤도 엄청 좋아하고 밤 킬러.
오. 오. 아, 호박고구마 대 밤고구마.
밤고구마? 밤고구마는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호박고구마. 노래가지고 달달해서 안 먹어봤어요.
밤고구마 안 드셔보셨어요?
처음 들어보는데.
밤고구마? 아, 진짜요?
네, 호박고구마.
붕어빵 대 호빵.
붕어빵. 제가 팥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그래도 호빵보다는 붕어빵.
그럼 팥붕 대 슈붕.
슈붕. 저는 슈크림 엄청 좋아해가지고. 어묵. 제가 떡을 별로 안 좋아해서 떡볶이에도 뭐 어묵이나 이런 것만 좋아해요. 꾸불어묵? 또 고충에 고추에나 맛이 있으니까 또. 네.
딸기. 안 맞네. 그냥 전지훈련 가면은 맨날 제주도로 가가지고 제주도 가면은 꼭 항상 방마다 박스로 막 이만큼 있었어요.
그러니까 질리니까 딸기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저 딸기를 좋아해요. 군고구마.
그렇지, 이게 맞지.
군고구마 위에 김치.
그렇지.
<laughs> 호박고구마.
그렇지, 이거지.
붕어빵.
그렇지, 이거 맞지.
팥붕.
팥붕. 오. <laughs>
이 정도면 짠 거 아니야?
슈붕 안 먹어요.
나 팥붕이 맛있어. 머리.
아, 까비.
그래서 머리에 먹을 때 너 꼬리에 먹어.
전 사실 지느러미부터 먹어요.
아, 그래?
네, 지느러미 이렇게 먹고
지느러미요?
옆으로?
꼬리 먹고 그다음에 머리 이렇게 뜯어 먹고.
어, 그래요?
네. 어묵.
떡볶이.
아, 갈리네.
너무 빨리 말해가지고 제가 생각할 그게 없었어요. 당연히 오뎅부터 먹죠. 따뜻한 국물부터.
맞는 거예요?
맞죠, 그렇죠, 그렇죠. 귤 빼곤 맞네.
딸기 대 귤.
귤. 겨울엔 귤이죠. 따뜻한 전기장판 틀어놓고 귤 까먹는 겨울에 그거죠. 군고구마. 그것도 호박고구마. 달달하고 이렇게 뻑뻑한 걸 안 좋아해서. <laughs> 그리고 호박고구마 맛있어. 저는 붕어빵. 붕어빵이죠. 겨울에 무조건 붕어빵이죠. 옛날에는 슈붕이었거든요. 고등학교 때 슈붕이었는데 요즘에 나이를 먹어서 그런지 팥이 더 맛있는 것 같더라고요. 팥붕, 팥붕. 아, 머리부터 먹는 것 같아요. 꼬리가 맛있어서 나중에. 네. 처음에 조금 밀가루 많은 건데 먹고 마지막에 다 떡볶이랑 어묵? 겨울에 어묵. 초등학교 때는 항상 버스 정류장 앞에 그게 있었거든요. 어묵. 그러면 저는 항상 어묵 그 간장 칙칙 뿌려가지고 꼬불어묵이죠. 무조건 꼬불어묵이죠. 꼬불어묵이 얇고 양념도 잘 밴다고. 먹는 거에 좀 준영이 다음으로 진심이어가지고. 찐만두? 저 찐만두 좋아해요. 그래서 그 찐만두 가게 앞에 지나가면은 항상 유혹을 견디지 못하고 찌반 고기반.
딸기.
귤.
아, 얘랑 안 맞아도 돼.
저도요.
저는 원래 딸기를 엄청 좋아해요. 제일 좋아하는 과일 딸기.
저는 귤.
딸기가 좋아.
딸기는 저희 동생이 좋아해요.
딸기가 좋아. 군고구마. 아, 이것도 느려.
아, 군고구마 할게요.
호박고.
밤고구마. 밤고구마 꽤 있을 것 같아요. 진짜요?
아, 그래요? 고구마 안 먹어봤네 다들.
그 빡빡할 때까지 우겨넣었다가 위로 한번 싹 내려요. <laughs>
아, 지쳐요 얘랑 있으면 진짜로.
붕어빵.
붕어빵.
오.
슈붕.
팥붕.
저는 근본을 좀 좋아해서 클래식한 거.
저는 네 할 때 아니요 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무슨 말이야?
몰라요, 얘 지쳐요 얘랑 있으면은.
<laughs>
아,
어?
머리부터.
몸통부터.
아니 지금 질문지가 두 개인데 뭘 몸통이 나와.
그래도 좀 몸통부터 먹는데?
얘 아니요만 하래. 누가 몰라요 아래?
세 개로 늘려줘요.
아니, 싸우지 마세요.
최애 간식이요?
네. 황금 올리브 말고.
아유, 아깝네.
BBQ 황금 올리브가 근본이긴 한데 요즘에 아, 겨울철 간식 추천 부코드.
뿌링클이 최고죠. 호두과자잖아요.
아, 저 아예 그런 게 있는 줄 모르고 있었는데 저번에 안양 팬분이 주셨어요. 퇴근길에. 어? 뭐지 하고 먹어봤는데 앙버터하고 호두과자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리고 막 만두. 근데 저는 아까도 말했다시피 근본을 좋아해서 그런 변절된 걸 안 좋아해요.